MR.GREEN 최고의 기술 개인관리 고급 세트. MR.GREEN 유행 매니큐어 세트는 개인관리에 필수적인 도구를 한데 모은 제품입니다. 손톱깎이, 페디큐어 도구, 눈썹 핀셋 등 총 8개의 아이템으로 구성되어 있어 집에서도 전문적인 손질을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큐티클 헤어 가위는 섬세한 작업에 유용하며 디자인도 세련되어 눈길을 끌죠. 이 세트 하나로 손과 발이 관리가 한층 수월해져 만족스럽습니다. 개인 미용에 관심 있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MR.GREEN 매니큐어 세트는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전문 손톱깎이 도구가 포함되어 있어 손쉽게 네일 케어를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여행 케이스가 함께 제공되어 이동 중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이 세트는 다양한 도구들로 구성되어 있어 페디큐어와 매니큐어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완벽한 키트입니다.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실용적인 이 제품은 네일 관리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. MR.GREEN 상원 럭셔리 매니큐어 세트는 외과학면 가위와 스테인리스 네일 클리퍼를 포함한 고급 키트입니다. 전체 곡물 암소 가죽 패키지로 제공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이 세트는 손과 발이 관리에 필요한 모든 도구를 포함하고 있어 전문가 못지않은 홈 케어가 가능합니다. 품질 높은 스테인리스 재질 덕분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 후에도 쉽게 청소할 수 있어 위생적입니다. 럭셔리한 패키지 덕분에 선물용으로도 적합합니다.